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일곱 번째 특별 묵상주간 율법과 복음 목요일 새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구별하여 택하신 민족이었습니다. 선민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켜야 하는 법칙을 주셨는데 율법이었지요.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율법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 지켜야 하는 규범입니다. 선민이 율법을 어기면 하나님의 거룩함이 훼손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았습니다. 구약의 율법을 범하는 것은 언약을 깨뜨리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성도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율법은 하나님이 부여하신 생활의 법칙과 규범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피에 기초해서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을 맺은 백성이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복음의 은혜 안에서 율법이 바라보는 삶의 원리들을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성도의 행위와 생활의 규범으로서의 율법과 복음은 무엇일까요? 무엇보다 율법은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말씀했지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며 삶의 명철함은 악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핵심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식하고 창조주에 대한 경외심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지요. 만약 이러한 생각을 가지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이나 의지대로 불법을 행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되었는지 되돌아보십시오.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신실하게 사랑할 때 온 공동체에 평안과 부요함이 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으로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신다는 진리를 역사적으로 경험한 분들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매 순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인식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인 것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선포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믿고 순종하려는 신실한 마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삶을 통해서 증언하는 진정한 성도의 신앙인 것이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보면서도 말씀이 제시하는 죄에 대한 경고나 책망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이익이나 마음의 편한 대로 해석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교묘히 피해가는 것입니다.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의미를 복음의 관점으로 바로 해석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뜻을 바르게 깨닫고 지키는 것이 말씀 순종의 관문이지요. 하나님이 뜻하시는 말씀 순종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표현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그 누구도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것이지요. 성도는 영원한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면에서 성도를 세상과 구별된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별된 사람은 구별된 삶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다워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알리지 않으면 그 누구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바울이 그러한 이유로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여러분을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존재와 삶의 목적이 새롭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이 복된 동행이 즐겁고 영광스러운 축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 생활은 성결한 마음과 생각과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지요. 성결한 신앙생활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표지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방종하고 무분별한 삶을 살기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율법과 복음은 하나님이 성도에게 요구하시는 성결의 수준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결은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이익이나 명성을 위한 정략적인 것도 아니죠. 성경이 말씀합니다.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성도는 이후에 마음과 생각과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성도의 삶 전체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참된 성결을 추구하는 새로운 삶이지요. 팜스프링스 개혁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경건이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율법의 기본 정신은 사랑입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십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사랑은 사사로운 목적이나 가식이 아닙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선포했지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주님께서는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랑을 행함으로 구원의 은혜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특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 섬기는 봉사의 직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공동체에 표현하는 아름다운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말세 때의 대표적인 현상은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는 것입니다. 사랑이 식은 공동체에는 진심 어린 섬김과 봉사가 사라집니다. 봉사하는 삶이 의무와 책임처럼 느껴지고 율법적인 복종과 같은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
바울은 이러한 말세의 현상이 세상 속에서의 삶에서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한 삶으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은 이러한 불법적이고 육적인 생활을 경계해야 하는 것이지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교훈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복음으로 주어진 자유는 방종이나 방탕한 삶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재능과 은사와 모든 것을 활용하셔서 교회를 위해 봉사하십시오. 세상 속에서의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영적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주에는 상대성의 원리이나 만유인력의 법칙과 같은 조화와 질서의 규범이 있습니다. 자연 만물에도 시간과 계절이 있고 순환과 재생 같은 자연 법칙과 규범들이 존재하지요. 우리 인간 또한 살아가면서 다양한 법과 규범을 체득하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예가 자연법과 하나님의 말씀 율법입니다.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원리에 따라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전통과 관습과 문화 속에서 양심과 자연의 법칙을 지키며 살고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율법 순종의 원리와 복음과 사랑의 행위 규범을 깨닫게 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소성케 하고 영적인 눈을 밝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이 하나님이 축복하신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이지요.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일 절 보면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선포했습니다. 성도의 마음과 삶을 연결하는 영적인 끈은 하나님의 법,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체적인 삶으로 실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율법사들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지 말라는 소극적인 개념의 율법의 제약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율법의 정죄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었지요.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새로운 계명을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은 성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적극적인 행위 규범으로서 주님의 새 계명을 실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복음의 은혜는 율법의 정죄를 무력화시킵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열심 있는 율법의 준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교회의 핍박자가 되었습니다. 은혜와 믿음으로 누리는 하나님의 의를 깨닫지 못하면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거역하는 불순종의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면 우리가 애쓰고 힘쓰는 그 모든 봉사와 율법 준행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고역이 됩니다. 바울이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고백했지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교회와 가정과 세상을 밝히는 성도의 의로움은 인간 스스로의 자기 의로움에 기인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복음의 은혜로 완성되는 율법이 누구를 통해 밝히 보여졌습니까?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율법적인 행위를 통해서 사람들 앞에 자기의 의를 주장하는 모습들은 공동체의 평화를 깨트립니다. 사랑의 법으로 하나가 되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새 계명에 위배되는 행동인 것이지요. 자기 중심적인 엄격한 율법주의는 스스로를 올가매는 고통이 됩니다. 더 나아가서 그와 함께하는 이들에게도 동일한 속박과 의무감과 죄책감을 가중시키게 됩니다. 우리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복음의 은혜 가운데 회개한 성도는 율법의 의무감만으로 봉사하거나 다른 이들을 섬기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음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은혜와 사랑의 작용으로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서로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참된 계명의 실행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구약의 율법을 폐지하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통해 완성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참 계명을 실천하심으로 서로 사랑하라는 새로운 행위의 규범을 세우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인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영혼을 자유케 하시는 온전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